안녕하세요. 투자하는 아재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반도체의 미래 사 편으로 영창케미칼에 대해서 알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유브이용 rinse를 국산화에 성공한 기업이죠. 최근에 소재 재료 관련해서 국산화를 추진하고 있는데 그에 따른 수혜를 받을 것으로 예상되는 기업입니다. 오늘도 사업보고서를 중심으로 기업에 대해서 분석하도록 할 것이고요. 그 특허에 관한 거는 각자 알아보시는 게 좋을 듯 싶습니다. 최근 특허가 너무 많아서 다 분석하기에는 너무나 많은 시간이 걸릴 것 같고, 그리고 이 사업보고서에도 특허에 관한 내용들이 나와 있어서 그렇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시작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그리고 투자의 결정에 대한 책임은 본인이 져야 한다는 거. 저는 종목을 추천하기 위해 이 영상을 제작한 것이 아님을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사업의 개요를 보면 특수 surfactant와 폴리머 이렇게 돼 있는데, surfactant 같은 경우는 계면 활성제를 말하는 거죠. 폴리머는 화합물, 에이알에프는 디유브이 공정 중에 하나죠. 패턴 쓰러짐 방지 용액은 rinse를 말하는 거고요. 현상액은 디벨로퍼를 말하는 거죠. 개발에 성공하였다라고 돼 있고, 현상력 향상과 프로파일은, 프로파일은 윤곽 같은 거예요. 가장자리를 더 분명하게 하는 거죠. 개선 효과가 있는 photomask 현상액과 capacitor, capacitor는 콘덴서를 말하는 거죠. 쓰러짐 방지와 세정력 향상을 위한 세정액, 높은 두께 및 고해상도가 가능한 뭐 이런 이런 제품들이 있다. 슬러리는 고체하고 액체의 중간 물질, 그러니까 점성이 있는 진흙 같은 화합물을 말하는 거고, 내용을 한번 쭉 읽어보시면 디유브이용 rinse나 현상액을 개발한 기술력을 바탕으로 해서 이천십육 년도 EUV 공정용 rinse와 디벨로퍼 현상액을 개발하였다. 이런 제품들이 있다 라고 이렇게 쭉 읽어보시면 되고요. Spin-on carbon hard mask 이렇게 돼 있는데, 전편 동진쎄미켐 뭐 얘기할 때도 나왔던 얘기고, 현상액, etchant, 식각, 박리액 뭐 이런 것들, 그리고 각종 photoresist에 대한 소재 재료를 영위하는 회사다. 그리고 친환경 solar, 이제 태양열 관련해서 이런 제품들을 생산하는 기업이다. 여기 보면은 이제 photoresist 조성물의 작용 기정은 노광 광원을 받은 광산 발생제에 산이 형성되고, 이 산이 photoresist 수지산의 촉매 반응을 한다. 이러한 거를 통해서 포지티브하고 네거티브 어, 제가 여러 번 언급했던 내용이죠. 포지티브는 빛이 들어온 부분만, 노광된 부분이 포지티브는 없어지는 거고요. 네거티브는 빛이 노광된 부분만, 조사된 부분만 네, 남아있는 거. 여기서 중요한 건 노광 광원의 파장이 짧아질수록 패턴의 해상도는 미세화하게 되며, 이러한 광원 기술의 향상에 맞춰서 투과도도 좋고 etching 저항성, 식각이 잘 안되는 거죠. 이런 것 및 감도, 해상도가 우수한 photoresist의 개발이 요구되고 진행되고 있다. 제가 동진쎄미켐 전편에서 얘기했다시피 photoresist는 여러가지 화합물로 구성된다고 했는데, 폴리머, 감광제, 첨가제, 용매, 이렇게 photoresist의 구성 요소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서 에스오씨가 나오는데 spin-on carbon hard mask의 약자로 동진쎄미켐에서는 특허를 갖고 있었죠. 점차로 얇아진 photoresist, 왜 박막화 된다고 하죠. 이 박막화되는 패턴을 이용하여 피식각층을 식각하기가 어려워지기 때문에 중간층인 하드 마스크층을 형성한다. 필용 매끈매끈하게 갭이 없게 채운다, 이런 느낌이죠. Wet chemical도 동진쎄미켐 편에서 충분히 설명을 한 내용이죠. 동진쎄미켐도 소재 재료 기업이기 때문에 사업 부분에서 동진쎄미켐이랑 겹쳐지는 부분이 있죠. 하지만 주특기라 그럴까요? 그런 부분이 조금 다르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피알용 rinse를 보시면 앞에서도 말했다시피 이천사 년에 디유브이용 rinse를 세계 최초로 개발했다고 되어 있죠. 그거를 바탕으로 해서 이십일 년도 EUV rinse를 개발하였고 이십이 년 상용화 진행 중에 있다. 계획은 올해 시월이었어요. 지금 지연되고 있다라는 내용을 제가 주담 통화를 통해서 확인했습니다. 뒤에 전체적인 내용을 띄워놓을 테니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씨엠피 슬러리 소재, 슬러리에 대해서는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평탄화 공정에 필요한 제조 공정의 핵심 기술로 부각되고 있다. 그 다음에 wafering, 웨이퍼를 가공하기 위해 절삭 공구로 연마하게 되는데 이때 들어가는 절삭유를 만들어내고 있다. 이런 내용이고요. 분기 보고서를 보면요, 이해하기 쉽도록 잘 나와 있으니까요. 기본적인 이해가 필요하신 분들은 도움을 받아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photolithography process flow로 산화 과정, 그 다음에 감광액 발라주고, 그리고 구워주고, 그 다음에 노광, 예, 포토 공정 해주고, 더 분명하게 하기 위한 다시 구워주고 현상시키고 다시 구워주고 검사해주고 이런 과정으로 흘러간다. 요거는 네거티브와 포지티브에 대한 내용인데, 말했다시피 빛이 조사된 부분이 없어지는 게 포지티브고요. 조사된 부분만 남아있는 게 네거티브입니다. 예. 지금 에스오씨에 관한 부분인데 이유브이란 빛의 특성이 굉장히 예민하고 더 높은 성능을 요구하기 때문에 피알층이 점점 두꺼워지게 되면서 패턴이 붕괴되고 결함이 많이 발생되고 있다. 이것을 지금 나타내는 거고요. 그러기 때문에 하드 마스크 층이 필요한데 그거를 카본 재질을 spin-on 방식으로 하겠다. 관련 제품을 생산하고 있다. 씨브이디 화학기상 증착 방식을 통한 하드 마스크 층을 형성하는 것이 질적인 장점이 있지만 스핀 코팅 방식으로 해야지 비용적인 부분이나 코팅성이 균일하고 공정시간을 단축할 수 있다는 이런 장점들이 있다. 이 부분은 그런 차이점을 말하는 건데 동진쎄미켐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도 이야기한 부분이죠. 웹케미칼은 반도체 제조 공정 중 계속 유입되는 화학 물질이죠. 전체적인 공정에 대해서 한번 읽어보시면 되고요. 형성된 패턴을 제거하고 그것을 박리하고 식각시키고 제거하는 것을 etching 공정이라고 한다. 크게 다섯 가지로 나눌 수 있다. 한번 읽어보시고요. 습식 etching과 건식 etching이 있다. 습식 etching은 가격이 저렴하고 제한되는 물질이 적다. 하지만 정밀도가 높은 미세 공정에는 제한적이다. 온도에 따른 속도 변화에 따라 일정하지 못한 식각 능력이 문제가 된다. 원하는 것보다 과도한 식각이 되는 것을 비등방성 undercut이라고 하죠. 건식의 차이점, 이런 부분들이 있다. 점점 배선의 폭이 작아지고 높이 제한이 있기 때문에 상호 간섭이 심해지는 문제점이 발생하고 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 전기 저항이 작은 재료를 개발하는 것이 필요하다. EUV rinse는 현상 공정에서 발생되는 resize 잔여물과 패턴 결함이나 collapse 결함 등을 개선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내용을 이렇게 보시면요, 붕괴가 발생된 것에 대해서 rinse를 사용하니까 실질적으로 붕괴되는 것은 하나도 없었다라는 내용을 얘기하는 거고요. 이것도 한번 읽어보시면 됩니다. rinse를 사용하면 표면의 붕괴와 패턴 형성의 매끄러움 개선 효과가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씨엠피 슬러리, 실리콘 산화막, 실리콘 질화막, 폴리실리콘막 소재에 대해 내용이고요. 쓰리낸드에 많이 사용하고 있다. 이 정도 아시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고요. Wafering chemical 절삭유, 아까 말씀드렸죠. 웨이퍼의 원재료인 규소 에스아이를 높은 고열과 압축으로 만든 것이 ingot인데, 그러한 ingot을 얇게 잘라내서 매끄럽게 하고 연마하고 흠없게 이제 만들어서 웨이퍼가 최종 단계로 완성이 되는 거죠. 이 당사의 매출 비중을 보면 포토 소재가 절반 가까이 되죠. 십구 년에는 이십삼 퍼센트 정도인데 지금 사십육 퍼센트 굉장히 올랐죠. 그리고 웹케미칼은 뭐 비슷한 정도로 유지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피알용 린스도 십 퍼센트에서 십이 점 오인데 요거는 이유브이용 rinse가 더 확장이 되면 수율하고 수익성하고 직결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삼성에서 많이 사용할 것 같아요. 그리고 기타 물질 뭐 씨엠피, 슬러리에 대해서도 매출은 점점 줄어들고 있는 추세죠. 포토 소재, wet chemical, 피알용 rinse 요게 중심이 되는 사업을 하고 있다. 일반적으로 H사 하면 하이닉스를 얘기하고 S사 하면 삼성을 얘기합니다. 피알용 rinse는 S사, 삼성전자에 포커싱이 돼 있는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몇 년 전에 일본의 무역 제재가 있었죠. 그러면서 우리나라 반도체 소재 관련해서 국산화를 시켜야겠다 라고 국가적인 차원과 전폭적인 지지를 받고 이런 기술들을 개발해내고 이제 확대되고 있다. 이 내용들도 주담 통화한 내용에 들어가 있습니다. 이십일 년 말부터 약 십일 개월 동안 공개된 특허가 열다섯 건 정도 돼요. 다 논하기에는 너무 벅차서 자세하게 깊게 알고 싶으신 분들은 개인적으로 관련 특허를 더 공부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거는 예, 임원 현황입니다. 이성일 회장님, 그리고 아드님이신 이승훈 이사님. 회장님이 나이가 좀 많으시죠. 올해 팔십 살이신데 이천이십오 년에 아드님과 임기 만료일이 동일해요. 기업 승계가 이루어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개인적으로 가져봅니다. 작년 기말에 매출이 육백육십억 정도였는데 지금 삼 분기인데 육백십억 정도 됐어요. 작년보다는 좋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그러면 주담 통화를 한 내용을 공개하겠습니다. 이유브이용 피알용 린스는 시월이 예상이었지만 시장 상황상 지연되고 있다 라는 답을 받았고요. 주력 산업이 이제 photoresist 소재가 절반 정도 차지하고 있다. 그리고 rinse나 슬러리 쪽은 최근 출시한 신제품에 대한 매출 증대를 기대하고 있다. 기본적으로 EUV 관련해서는 삼성전자를 중점으로 포커싱하여 진행하고 있다. 그리고 몇 년 전에 있던 일본 무역 수출 규제 소재나 재료들이 국산화의 필요성이 증대되었고, 특히 정부나 대기업들이 정책과 지원 등을 통해서 국산화 시키고 있고, 이러한 부분들에 대한 수혜가 기대가 된다. 사실상 이러한 것들을 해낼 수 있는 국내 기업이 몇 개 안 된다. 그리고 매출 예상 팔백구십억보다는 조금 하회할 것으로 생각된다라고 말씀했고요. 현재 에스케이가 투자 축소 및 감산을 하겠다라고 이야기한 부분이 있는데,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소재 기업이기 때문에 장비 기업보다는 타격이 적을 것으로 생각이 된다. 하지만 앞으로는 계속 지켜봐야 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라고 하셨고요. 보유 예수 해지에 따른 overhang 이슈는 사실상 시월에 끝났다. 왜냐하면 남아있는 보호 예수 물량은 회장님과 대표이사로 있는 아드님의 매도할 수 없는 물량이 남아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overhang은 없을 것이다 라고 답변을 받았습니다. 투자에 대한 리스크가 줄어들었다.
하지만 이십오 년 삼월 달에 승계가 이루어질 것 같은데 전후로 기업에 대한 리스크가 증폭이 될 수 있다는 점 기억하시고요. 계속 관찰하고 지켜봐야 되실 걸로 생각됩니다. 하지만 소재, 재료 관련해서는 국내에선 기술력이 있는 기업이고 성장성이 기대되는 그런 기업인 것은 분명해 보입니다. 그리고 올해 칠월 십사일 날 상장된 가격이 만 팔천육백 원이에요. 가치평가 측면에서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서두에도 얘기했다시피 이 내용은 기업을 분석하고 공부하기 위한 내용이고요. 종목을 찍어주는 그런 게 아닙니다. 기본적으로 투자의 책임은 본인에게 있다는 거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